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이고, 꾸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 이제 새로 나온 맵이죠. 새로 나온 탈출 맵. 이거 제가 하다가 영상을 실수로 일시정지 누르다 삭제해버렸어요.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제가 이거 깨고 있었어요. 이거 깨고 있었는데 질병 걸리실까봐 어 질병 걸리실까봐 일시정지 눌렀는데 갑자기 이렇게 삭제되는 버튼을 눌러가지고요. 어, 뭐 그렇게 됐어요. 괜찮아요. 다 영상 다시 찍으면 되니까요. 그가 점프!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깼어요. 근데 여러분, 제가 이게 잡혀 들어온 이유가요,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잡혀 들어왔어요. 우와! 삐자스! 우, 우유다. 킁킁 우유. 와, 이거 그거 아니에요? 원피스에서 나오는 고기. 뭐야, 이게 뭔 소리야? 이야. 오, 챕터 쓰리, 챕터 쓰리, 챕터 파이브. 점프 뛰고. 이건 저희 엄마 목소리예요. 어, 신경 쓰지 마세요. 어, 여기 체크포인트도 없어. 어. 야. 이게 안 다지나? 오, 어, 경찰이! 아니. 오, 살았다. 오! 경찰 목 돌아간 거야? 헐, 짱 무서워. 오! 뭐야, 이거? 어, 불에 타 죽었어. <laughs> 이거. 우와, 뭐야? 나, 나 구이 되는 거야, 지금? 사람, 나 얼마나 소중한데. 저 맛 없어요. 저, 저 피, 저 살도 별로 없는데, 지금. 저 척추인가? 등살이 다 보일 정도라고 살이 없다고요, 아저씨? 아니, 진짜. 그래, 정가운데서 죽네, 이 사이사이에. 에휴, 저 혼잣말이에요. <laughs> 음, 깨고 오도록 할게요.